우리 집은 형편상 여행 못 가는 거예요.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. 주말 아침에 티비를 보는 도중 여행을 떠나는 가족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그걸 바라보던 아이가 아무렇지 않게 묻더군요.
엄마, 우리 집은 여유가 없어서 여행 못 가는 거예요?
그 어린 입에서 나온 말 한마디가 제 가슴을 조용히 내리치는 듯 했습니다. 사실 남편은 휴일 없이 공사 현장을 오가고 저는 새벽 장사와 아이들 돌봄 사이에서 겨우 한 달을 맞추며 살아갑니다. 집세, 공과금, 학원비 어느 것 하나 놓을 수 없어 늘 계산기를 붙잡고 사는 날들입니다. 아이가 한 그 말은 묵묵히 걸어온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것만 같았으면서도 한편으론 아이 마음도 이해가 됐습니다. 친구들은 해외로 제주도로 떠나고 자기만 늘 동네 근처만 맴도니 속상했겠지요. 그날 밤 모두 잠든 부엌에서 숨죽여 울면서 여행 못 보내줬다고 아이에게 부족한 부모가 된 것 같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. 그래도 저는 우리가 함께 쌓아온 일상이 아이에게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거라 믿고 싶어요. 그런데 믿음만으로 괜찮은 건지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.